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오늘은 칠월 삼일 우리 xrp 서서히 뭔가 꿈틀대는 듯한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흐름이 본격적인 상승의 흐름인지 아니면 일시적인 반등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 우리 xrp 여기에서 어떤 흐름이 예상되는지 그런 흐름까지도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xrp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xrp 가자! 자, 우선 우리 엑스알피의 일봉을 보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듯이 지금 현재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에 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렇죠. 바로 거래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거래량, 거래 대금이 얼마만큼 터지느냐, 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런 말씀드렸죠. 왜? 우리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알고 있어요. 뭡니까? 작년 십일월과 십이월 달에 굉장히 급등하는 그런 흐름을 가졌죠. 그때 뭐가 먼저 선행이 됐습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거래량이 먼저 선행이 됐죠. 거래가 굉장히 많이 터졌단 말이에요. 그럼으로 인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거의 일곱 배 이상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냈다는 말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거래량이 어떻습니까? 아쉽죠. 정말 아쉽습니다. 조금만 더 터져주면 분명히 여기에서 급등하는 흐름이 나올 건데 아직까지 거래량이 터져주지 않는 그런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서 일시적인 상승의 흐름, 그리고 일시적인 장대 일봉의 흐름, 이런 흐름이 나오더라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본격적인 상승의 시기입니다. 여기서는 매수해야 됩니다. 이런 말씀을 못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삼천이백 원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삼천이백 원에 이 하락 추세 상단을 뚫어내고 그리고 삼천이백 원을 정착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난다고 하면 본격적으로 어떠한 모습이 나타난다? 그렇죠. 바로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지 않다. 오늘의 반등, 일시적인 반등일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고래들의 움직임 여러분들에게 포착하면은 알려드리고 있죠. 자, 그런데 최근에 포착된 게 뭡니까? 고래들이 약간의 매도의 움직임이 보이고 있었다. 자, 매도의 움직임이 보이고 있었을 때 이때 음봉이었습니다. 칠월 일일이죠. 칠월 일일 이 음봉에서 작은 고래, 조막성 고래의 매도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잘 버텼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올라갑니다. 자, 조금 더 확대를 해서 여러분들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을 보면 이렇죠. 오늘 이 골드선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일봉이 골드선을 돌파하는 거 정말 중요하긴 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건 뭐라고 했습니까? 빨간색 선이 이 골드선을 상향 돌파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 그리고 급등의 조건 중에 하나가 뭐였었다? 바로 거래량이었다. 이런 말씀 드렸죠. 근데 거래량이 갈수록 줄어들고 있단 말입니다. 이 부분이 조금은 아쉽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흐름 조금은 아쉽고 안타깝고 너무나 마음이 아프지만 아직까지는 뭐다? 본격적인 이 하락 추세의 상단을 뚫어내는 그런 모습이 아직은 조금 부족한 그런 부분이다. 돌파한다고 해도 바로 급등하는 흐름이 아닌 조금 더 눌림목을 가질 수도 있는 그런 현재 흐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서 물타기를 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절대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직은 물타는 그런 흐름도 아니고 본격적인 상승 추세로 가는 그런 흐름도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좋은 이야기가 나왔죠. 리플이 미 금융당국 은행에 인가 신청을 했다. 이제 제도권 진입에 시동을 걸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기사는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예전에도 나왔던 기사입니다. 헤드라인이 거의 비슷한 그런 기사이기 때문에 이, 이 기사 그냥 넘어갑시다. 자, 그리고 백구십이 퍼센트 상승, 분석가가 xrp 칠월 달에 육 점 오공 달러까지 도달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육 점 오공 달러면 그냥 뭐 천 원이라 하죠. 그럼 육천 원 이상 갑니다. 자, 지금 현재 삼천 원대죠. 육천 원대면 거의 칠월 달에 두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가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여러분이, 어, 조금 냉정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때 냉정한 분석이 없으면 여러분 이 기사 가지고 무조건적으로 매수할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죠. 지금 칠월 달에 금리 인하 이 부분 불투명합니다. 그리고 파월이 어제 연설을 했죠. 그 내용이 뭐였습니까? 칠월 달에 금리 인하 만들어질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월가에서도 칠월 달에 금리 인하는 좀 물 건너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올해 안에 금리 인하가 한 번 정도밖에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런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생각해 본다고 하면 칠월 달에 정말 큰 이벤트가 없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관세전쟁 계속적으로 되고 있죠. 유예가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갑자기 우리 엑스알피만 독보적으로 두 배 이상 상승할 수 있겠습니까? 냉정하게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물론 이러한 기사들 나와서 그 기사대로 간다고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면 제가 신문, 신문 기자, 어, 에 지원을 하든지 아니면 제가 언론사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언론사 하나 만드는데 뭐 인터넷 신문 같은 경우에는 언론사 만드는데 돈 얼마 들지 않아요. 그러면 그렇게 만들어서 뭐 우리 엑스알피 십 달러 간다, 백 달러 간다, 천 달러 간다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그런데 아닌 건 아닙니다. 우리 냉정하게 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그리고 리플 미은행 면허 신청했다. 스테이블 코인 신뢰 확보 되고 정면 승부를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선 제가 여러분들에게 특강 때도 말씀드렸죠. 조금은 냉정하게 봐야 된다. 지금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테더가 중국 거니 뭐니 하면서 테더가 과연 여기 미국에서 계속적으로 살아날 수 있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고, 테더가 지금 현재 비트코인을 가질 수 없는 그러한 어떤 법안들도 있고 자기 자체 내부의 규정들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비트코인을 팔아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렸죠. 트럼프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의 첫째 아들, 둘째 아들이 하고 있는 그 회사에서 테더와 뭘 하고 있다고 그랬습니까? 비트코인 관련해서 무언가를 하고 있다고 했죠. 그리고 테더가 비트코인을 매수한 이유가 뭐라고 했습니까? 분명히 트럼프 대통령이 뭔가를 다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라스베가스에 갔다 와서 여러분들에게 사진도 보여드리면서 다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게 계속적으로 맞아 들어가고 있죠. 안 맞는 게 있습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거 다 맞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특강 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거 맞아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 시기에서 우리 엑스알피를 냉정하게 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영상 속에서 제가 이렇게 엑스알피에 대해서 약간 부정적으로 이야기한다고 해서 지금 계속적으로 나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구독을 취소하고 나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분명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우리 엑스알피 너무 좋아요. 올해 안에 백 달러 가고 이백 달러 가고 삼백 달러 가고 아니 만 프로 이상 상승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좋습니까? 아니면 지금 현재 좀 마음이 아프더라도 냉정하게 이야기하고 여러분 제삼자의 입장에서 우리 엑스알피를 꼭 바라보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린 게 좋습니까? 지금 현재 위치가 어느 위치인지 정확히 깨닫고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냉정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수익을 어떻게 낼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될 때입니다. 고민을 해야 될 때지 그냥 무작정적으로 만 배, 천 배, 백만 배 갈 수 있다, 이것을 믿고 들어가시면 절대 안 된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왜 그러냐면 이런 기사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요. 이백 퍼센트 상승할 수 있다, 삼백 퍼센트 상승할 수 있다, 아니 천 퍼센트 상승할 수 있다. 저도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우리 엑스알피 천 퍼센트 상승할 수 있습니다. 언제가 될지 몰라도 분명히 거기까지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믿겠습니까? 안 믿죠. 지금 현재 심훈이 이제까지 해온 게 있는데 갑자기 그렇게 한다고 해서 여러분 믿겠습니까? 절대 안 믿는다. <laughs> 제가 어, 그것은 뭐, 어, 뭐라 할까요? 그냥 안 믿는다. <laughs> 그렇게 결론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 관계자가 방한을 했다고 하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 냉정하게 생각해 되셔야 합니다. 뭐냐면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과 한국의 스테이블 코인, 만약에 이게 서로 경쟁을 한다고 하면은 분명히 우리가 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테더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팔십 퍼센트 이상, 팔십오 퍼센트 이상 점유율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도 세계 점유율을 점차적으로 넓혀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한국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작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정부 주도하에서 한다고 하죠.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어, 뭐라고 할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카카오나 뭐 카카오페이나 뭐 이런데 그 주식, 주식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 때, 이런 영상을 찍을 때 그때 말씀을 드리거든요. 분명히 중앙 집권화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왜? 코인이 중앙 집권화를 만들기 위한 그런 게 아니거든요. 왜? 민간인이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개인들이 할 수 있어야 되는 그런 게 바로 뭐다? 코인이다. 그런데 한국은행에서 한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냉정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누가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든지 상관없다. 이것은 어, 조금은 위험한 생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하려고 하는 한국은행을 중심으로 한 그런 스테이블 코인은 정말 위험한 생각이다. 무조건적으로 민간에서 해야 된다. 이 부분은 변치 않아야 됩니다. 자, 그리고 리플 관계자가 방한을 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는 어, 엑스알피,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을 조금 더 우리나라에서 많이 써줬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겠죠. 자, 그런데 우리나라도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잠시 정지되긴 했지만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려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부딪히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런 부분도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게 테더입니다. 테더의 아성을 그냥 무너뜨릴 수 있을지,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현재 트럼프 대통령과 테더 씨이오가 손을 잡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엑스알피, 리플의 씨이오 같은 경우에는 머스크하고 똑같이 토사구팽, 팽을 당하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들 냉정한 시각이 필요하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영상 속에서 담지 못하는 이야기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한번 오십시오. 이 신문을 보러 오십시오. 그러면 제가 급등 예상 종목, 현물에 대해서 급등 예상 종목도 드릴 것이고, 그리고 비트코인으로 돈을 복사하라, 코인 투자자를 위한 데이터 트레이딩 전부 책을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스마트워치, 스마트워치는 저하고 <laughs> 이야기한 다음에 어, 어떤 조건이 맞으면 제가 스마트워치도 드리고 태블릿 피씨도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현물에다 투자하는데 정말 어려움이 있다. 우리 엑스알피 끝까지 내가 들고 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냉정하게 생각해 봐야 된다. 이런 말씀 드렸죠. 저하고 이야기하면 이 영상 속에서 이야기하지 못한 그런 이야기까지 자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오시면 뭐 바쁘고 뭐 <laughs> 어, 뭐, 뭐 번개가 치고 벼락이 치고 천둥이 칠지라도 제가 여러분들 앞에 꼭 나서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나눠보는 그런 시간을 꼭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바로 이 신문과 만나보고 싶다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방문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이 신문과 꼭 만나보고 싶다는 분만 오시면 됩니다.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방문하고 주시면 제가 여러분 언제 오실 건지 전화를 드릴 건데, 그것도 귀찮다 하면은 방문하고 적으시고 어 뭐 칠월 칠일 날 오고 싶다, 아니 칠월 이십팔일 날 오고 싶다 이렇게 하시면 그 날짜까지 적어주시면 제가 그 시간에 꼭 시간을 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월 칠일 두 시, 칠월 팔일 뭐 여섯 시 이렇게 적어주시면 더 좋고, 만약에 날짜만 정하셨다고 하면 제가 따로 전화를 드려서 시간 약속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방문하고 보내시고 이 심훈과 꼭 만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